감사합니다. 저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제가 이렇게 가수 생활 10년 동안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. 이렇게 남자분들 앞에서만 노래 부르는 거는 처음이어가지고 심히 답답하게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. <laughs> 첫 곡으로 제 노래 타이틀곡 신화야 들려드렸습니다. 이번에 계속해서 이번에 신곡이 나왔습니다. 꿀팁이라는 노래고요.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꿀팁을 한번 외치면 여러분들이 꿀팁을 한 번 더 외쳐주시고, 제가 한 번 더 꿀팁을 외치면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꿀팁을 외쳐주시면 됩니다. 이해하셨어요? <laughs> 목소리가 굵어가지고 적응이 안 되네. <laughs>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꿀팁! 꿀팁! 감사합니다. 이걸 만약에 잘하신다면 다음 곡이 메들리거든요. 메들리 때 무대 한번 내려가고, 저만 내려간다는 게 아니라 저 <laughs> 그러니까 어떻게 잘해야겠죠. <laughs> 자, 꿀팁 들려드리겠습니다.